폼 글라이더로 어, 비행기 만들기 일 차 시도입니다. 일단 우선 그 모터를 달 부분을 싱기버스에서 다운받았습니다. 싱기버스에서 foam glider를 검색해 주시면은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어, 이 stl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주시면 됩니다. 이 만든 사람이 올린 동영상을 보니까 뭐 상당히 잘 날아서 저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형태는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하고 rudder는 이제, 어, 그 비행기 일부분을 잘라서 만들려다가 그냥 쓰리디 프린터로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해서, 어, 붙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토데스크에서 엘리베이터 그리고 이 rudder를 어, 디자인해서 출력해서, 어, 장착해서 한번, 어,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예, 조립이 완료된 모습입니다. 어, 그 전에 몇 번 날리다 보니까 그 epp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 부서져서 테이프로, 어, 거의 <clears throat> 전체 부분을 다 이제 붙이고, 이제 좀 더 강화가 필요한 곳에는 이제 좀 그 뭐 보강할 수 있는 지지대를 좀 달아서 좀 동체의 어떤 강도를 올렸습니다. 그리고 rudder와 엘리베이터, 어, 그리고 모터 그 삼 채널을 이용해서 한번 조정해 볼 겁니다. 지금 무게중심은 좀 무게중심이 생각보다 잘 안 맞아서 좀 고생하고 있는데 이건 날려가면서 이제 한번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
다시.
다시.
가자. 아, 할 수 있겠다. 내가 서트 내렸거든.
응.
쫄아가지고.
내리면 안 돼.